안녕하세요. 이제 막때 균이 시작하려요. 인사. 오빠상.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저희가 하는 콘텐츠는요. 처음에로 <laughs> 보는 본 사람들을 아시다시피 눈 <laughs> <laughs> 눈이 <있다. 웃음> 손내로보신 사람들은 아시다시피 오늘은 저 고구마를 선물 받았어요. 한국에서는 고구마를 좀 일본과 다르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은 고구마를 그냥 먹는데 한국 사람들은 고구마랑 김치를 같이 먹는 어 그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버지랑 그리고 여동생이랑 이제 고구마랑 김치를 먹는 컨텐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저도 같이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고구마 아, 좀 준비해줄래? 준비돼? 저는 고구마를 지 어떻게 만드는지 밥업은 모르기 때문에. 카츠마이모트 사 김치. 뭐사준비시래 아, 잠잠잠. 아, 소나 김치뭐 아니? 야미야미츠키 김치. 이거 일본 김치가네. 또 음, 일본에서 만들어진 김치를 팔더라고요. 음. 김 고구마. 그 카츠마에모 뭐. 이렇게 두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해주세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저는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여동생이 다 해줍니다 미쳤다 <laughs> 일본 편의점 오니길리입니다공부오니길이 그리고 심플을 잡게스티커빵 음, 이거 심플한데 너무 맛있어요. 추천. 여동생이 지금 고구마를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바라보고 있는 김만하는 요리를 잘해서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 케이크를 여동생이 예전에 만들었거든요. 이게 여동생이 이번에 제가 왔을 때 케이크를 혼자 만들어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뻥뻥 딱 그래, 네아딱 그래야 되는 먹기 편하게 잘랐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먹는데 엄청 고구마가 되게 커서 이렇게 하나하나 잘랐습니다. 김치, 고구마, 이 앉아. 써대 <laughs> ok。よし韓国ではね。さつまいもとキムチを一緒に食べる文化があるんだって。日本でさつまいもってどうやって食べるっけ？けえさつまいもご飯とかそのまんまってばもしかしご飯さつまいもご飯そっか。だかスイートポテトとかいただきまーす。 フ <laughs> <laughs> あっおいしいのおいしいのうんうん、なんか最初最初えって思ったけど <laughs> この人はちょっとあんまりおいしくないみたいですおいしいけどえなんか全然新しい味だよねなんか甘いものってさ ちょっと辛さのあるあっあ,あれかねキムチが本当の韓国のキムチじゃないからちょっと日本人向けに日本人の人が食べやすいようなキムチなわけじゃん今回だからもっと実際に食べたら味が違うかもねこの、うん、キムチさ甘み強い、ねうん、このキムチは甘み辛さはあんまりないよね <laughs> 食べてみちゃ結構別々じゃない味がい別々なのよ <laughs> な,思な <laughs> つまいもとこう味が混ざる感じじゃない本当に味が違いすぎてクムとさつまいもが味が違いすぎて <laughs> 超別々だよね、うん、別々うちのお父さんにも食べさせよううちらあと一口食べてさお父さんによう <laughs> あやったさあっいやクかっこわす 日本茶碗かっこわそう。<laughs> さつまいも美味しいな。さつまいもが美味しいじゃない。ちょっとあれかね、酸味が強い。やっぱ韓国のキム,キムチってさ、酸味があって辛さが強いわけじゃんかちょっと甘さがるから、なんかさつまいもも甘いからさ。結構甘いよね、さつまいも。うん、よいち。よいちゃん。さつまいもキムチ。よいちゃん。

すいません <laughs> 本当にさつまのキムチなんだよなおしゃれじゃないめっちゃおしゃれ <laughs> めっちゃゃおしゃれじゃない <laughs> フルコースみたいな <laughs> 手で食べるんだよトゥピギー、うん。<laughs> キムチってさすごくない <laughs> 아직 한국 라면만 먹었나요? 응 계속? 응 저도 먹어봤어요 도토리도 먹어봤어요 도토리라멘 도토리라멘 같이 먹자 맛있게 먹다 여러분 일본 사람들이 처음으로 먹, 먹은 한국 고구마랑 김치를 같이 먹어봤습니다 <laughs> 새로운 맛이었어요 근데 그 여동생이 생각하기에는 고구마랑 김치였다 김치에 따라 맛이 완전 다르긴 할것 같은데 나중에 한국에 가서 실제로 고구마랑 진짜 잘 맞는 한국의 김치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국에 독사, 콘도, 또. 국의독 근데 한국도 한국의 독사. 저녁에 먹던 김치에 타브리면 있어 정말 냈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기 맛있다, 맛있다, 요있다 맛있다, 맛있다, 요 맛있다, 맛있다, 맛있맛있맛있맛있맛있맛있맛